부산에서 제가 서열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음.
짧고 굵고 임, 굵게 임팩트 있게 해드리면, 저는 부산에서 완전 일 급지 있죠. 일 급지가 마린시티, 예, 마린시티하고 해운대 우동, 좀 넓게 보면 우동, 그 다음 총 예산 팔억 오천이고, 자, 동래야 이, 삼 단지 서른한 평 매수 고민 중입니다. 상급지 이동하고 싶은데 현재 예산으로 서른네 평은 힘들 것 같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같은 예산으로 다른 곳 추천할 만한 곳이 있나요?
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 많이 해봅니다. 일단 팔억 오천이면 나누기 서른한 평 곱하기 우리 서른네 평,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했을 때 얼마 정도냐 이래 보는데 이제 구억 삼천 정도잖아요.
네.
그러면 이, 삼 단지에 서른네 평이 구억 삼, 구억 삼천이면 어, 괜찮은, 뭐 나쁘지 않은 거죠.
적, 적정입니다. 적정 가격.
그러면 이제 서른한 평으로 팔억 오천이 저는 나쁘지는 않다.
네, 네.
어, 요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은 사실은 또 저는 이제 팔억 오천이면 어, 여러 개 조금 고민은 해볼 것 같아요.
음.
어, 요 민락동 쪽도 있고, 어, 연제구 쪽도 있고, 그 다음에 레이카운티랑 또, 또 좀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래 보고 선택을 하셔야 좀 더 좋은 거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요 정도면 뭐 남구 쪽으로 보면 에스케이뷰 힐스, 그 다음에 앞동에 있는 레전드 괜찮은 거, 그 다음에 이제 흔히 말하는 양정 라인은 다 갈 수 있고요.
예. 음, 예. 네.
그 다음에 또 뭐 어디 가면 좋을까요?
음, 밀락동 뭐 라인도 다 갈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어, 밀락동에 있는 포레, 그 다음에 뭐 동원 비스타 이런 것들은 뭐 뷰 보이는 것도 가능하고요.
음, 음, 네.
어, 저기 멀리 이제 광안대교 조망 그런 것 구억대 가야 될 것 같고 저거는.
음, 금호 올림도 좀, 음, 맞죠. 음,
그래서 사실은 뭐 남천 해운대 쪽에 이런 데는 핵심지를 못 가더라도 음. 동부올림픽타운 저층 정도 아니면 뭐 재송동에서는 뭐 웬만큼 다 갈 수 있을 것 같고.
네. 음, 음, 맞죠.
그래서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특히나 동네 안에서도 그냥 이, 삼 단지 서른한 평이 아니고요.
네. 음,
일 단지에 서른네 평도 가도 돼요.
음, 네.
어, 그럼 이제 평수도 늘리고 대신에 단지가 좀 차이 나겠죠.
음, 예.
그래서 선택의 폭이 되게 넓은데 본인의 초점을 조금 좁혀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옛날 뭐 예를 들면 나는 동래권이다. 동래권 중에서도 뭐 미남권이다.
음,
아니다, 괜찮다. 아니면 난 몇 평이다. 뭐 평수다. 아니면 금액이다.
음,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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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 보면 최소 단지나 이런 것들이 한 두세 개로 좁혀질 거예요.
음, 예.
거기서 고르면 됩니다.
네.
이런 것들이 어렵다? 용소장의 구해줘 아파트, 우리 고대장님과 용소장의 구해줘 아파트 이런 걸 신청하셔야 됩니다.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저희가 정리, 저희 경험과 오랜 실력으로 어, 선택을 하게끔 만들어주니까 그런 물건도 찾아드리니까 이제 이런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저는 솔직하게 어떤 이야기가 생각이 드냐면요. 팔억 오천 동래야 괜찮아요.
싸잖아요. 이, 삼 대면요.
예. 예, 괜찮은데 또 이게 있어요.
서른한 평이지만은. 네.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냥 계속 시세 트래킹을 계속 하잖아요.
네.
그래서 팔억 오천의 최선의 선택을 해줘.
음.
이랬을 때 투자자 관점으로 가장 기회비용 좋은 거를 계속 찾아내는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좀 다른 것들도 보이는데 제가 언급해드렸던 아파트 중에 그런 아파트가 있습니다.
음. 음.
예, 근데 여기는 또 우리 유료 프로그램 참여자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등을 둬야 돼서 그 특정 단지 아파트를 말씀을 못 드린 거예요.
그렇죠. 아, 네.
근데 이제 우리 구해줘 아파트 신청자분들과 어느 정도 약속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매수를 해야 되니까.
음, 맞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분은 팔억 오천 이십삼 단지 나쁘지 않은 선택이고요.
음, 음,
뭐 일 단지 가도 되고, 그게 아니면 동네를 떠나서 다른 단지들도 보시면 충분히 가능한 단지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공부만 조금 하면 볼 수 있도록 또 말씀드렸고, 이거 자체가 좋은지 안 좋은지도 말씀드렸고, 예, 그 단지 이거가 무조건 최고입니다.
음.
이거는 공개방송에서 좀 말씀을 못 드렸었습니다.
네.
이거는 좀 양해 바라겠습니다.
우리 그레이님 뭐 과한대출 규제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규제라는 것 자체가 음.
음,
우리가 체감상 과하게 느껴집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뭐 정책을 하시는 분들은 뭐 또 크게 보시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지 이게 먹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음, 음. 네. 그 삼익비치 몇 급지일까요? 요거 먼저 보시죠. 음, 부산에서 제가 서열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음.
짧고 굵고 임, 굵게 임팩트 있게 해드리면, 저는 부산에서 완전 일 급지 있죠. 일 급지가 마린시티, 예, 마린시티하고 해운대 우동, 좀 넓게 보면 우동, 그 다음 남천동, 요렇게 한 일 급지 일 점 이 혹은 일 점 일, 예, 거의 일 급지에 가까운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부산에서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마린시티의 제니스 아이파크를 가장 높게 평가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랑 맞먹는 게 뭐냐면 용호동 W, 그 다음에 엘시티, 요렇게 네 개 단지를 가장 이제 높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S급지인데 여기가 어, 제니스 아이파크, 마린시티, 예, 그 다음에 W, 어, 그 다음 엘시티, 뭐 요렇게가 정말 이제 초부촌.
야, W 이 소문자로 쓰니까 너무 초라해 보인다. 이 대문자로 써주세요.
어, 대문자로 할까요?
이 W 가오가 있지.
W <laughs> 한글로 가겠습니다.
아, W.
그 다음 이제 어떻게 보면 마린시티 자이, 네, 그 다음에 트월센, 트럼프 월드 센텀 원, 어, 트월센, 그 다음에 이제 남천자이, 어, 요렇게가 그 다음 이제 비싼 아파트죠.
음,
그 다음이 남천 더샵. 또 뭐가 있을까요? 해우, 헤로스? 어, 헤로스 아니면 센텀파크도 있고, 센텀파크.
에로스? 음, 음,
그 다음 보면 광안쌍용의 view 나오는 거, 광쌍 view.
뭐, 네.
그 다음에 헤로스도 view 나오는 게 맞죠. 요 정도 급에는 들어갈 것 같고.
음,
그 다음 어떻게 보면 이제 해운대 자이, 어, 사, 사직 롯데, 그 다음에 레이카운티, 좀 이렇게 어, 요런 개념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삼익비치는 이제, 어, 재건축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좀 다른데, 구십구 층 재건축이 됐다면 바로 여기 일로 바로 들어왔을 것 같고, 이걸 제끼고도 들어왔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위로 들어왔을 것 같고, 이 재건축이 되면 이 옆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어, 지금 현재 좀 된다면.
음.
근데 이제 신축인 게 좀 많이 먹고 들어갈 것 같고.
그렇죠.
예.
이게 근데 하, 제니스, 아이파크, 더블유, 엘씨티는 전부 다 진짜 완전 초고층이거든요.
네네.
층수로 따지면 삼익비치가 오십구 층이 될 거니까 여기는 못 들어갈 거고.
예. <laughs> 예, 층수로는.
하지만은 이제 하이엔드는 어차피 또 지어질 거니까.
음. 광안대교 view와, 어.
그럼요. 제니스, 아이파크, 더블유, 엘씨티 전부 다 이제 하이엔드급이라고 봐야 되니까 네, 그렇게 들어가는 게 맞겠네요.
네. 예. 예. 그래서 삼익비치는 요 한 여기, 최소 여기나 혹은 위.
음.
근데 어떻게 좀 또 되냐 따라서 맞죠.
음.
최소 요 정도는 될 것 같고요.
음. 사실 어떻게 보면 넘사벽이죠.
예, 사실은.
네, 왜냐면 이제 엘씨티나 더블유나 어쨌든 연식이 이제 가고 있으니까 삼익비치가 되려면 그래도 몇 년 더 남았는데 그때 되면 공법도 다를 거고 이제 그 다음에 하이엔드에 대한 개념도 사실 그때와는 좀 다를 거니까 확실히 좀 앞서지 않겠나 싶어요.
음. 그럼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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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가격이 물론 똑같더라도 이 상품성 자체가 확실히 비교가 되니까.
예. 그다음 남천 더샵은 더 오를까요 했을 때 음. 저는 이제 남천 더샵이 지금은 그래도 중층 이상의 약간 비로얄 말고 어느 정도 잡으려면 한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죠?
음.
십일억 넘죠?
십일억.
맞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단지 내 보이는 것들은 십억 중후반도 있긴 한데 말 그대로 그거는 그냥 의미 없는 단지 내 보이는 거고, 팔사 기준으로 해서 보면 조망 좀 보이는 개방감 있는 것들은 그냥 뭐 십이억 선에 가깝습니다.
음. 예. 음. 네. 그러면 이 십이억이면 광안 쌍용의 view 보이는 거는 요즘 한 얼마 정도 하죠? 음.
그것도 고층까지 간다면 A타입, E타입 이렇게 view 보이는 타입으로 간다면 음.
음.
거기도 비슷해요.
음.
십이억 쪽 이상.
맞죠. 그 다음에 해운대 중동에 이제 경동 리인뷰라든지 해운대 롯데캐슬 스타 뭐 이 중동 주상복합 용사들의 view 보인다.
로얄이 십일억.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십일억이 탁 넘어가는 순간 약간 분산이 된단 말이죠. 어, 특히 이제 좋은 거 십이억이라 했잖아요.
음.
좋은 거는 어, 십일억까지는 좀 이제 입지빨로 가져갈 수 있, 있을 것 같은데 십이억이 되면 좀 더 이제 view 보이는 쪽이랑 약간 분산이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정말 이거를 탁 탁 잘 찍어드리는 게 이거를 전체적으로 보면서 보기 때문에 어, 핀셋처럼 딱 찍어내는 거고, 그래서 요 남천더샵에 대한 전망을 제가 좀 하면 어, 십이억이 이제 좋은 거 십이억이 넘어가면 분산이 되기 때문에 조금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예. 근데 그 아파트들이 다시 분산하는 그 아파트들이 올라주면서 얘가 같이 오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상승 폭이 좀 남아있다.
네.
근데 단기적으로는 이제는 좋은 게 십일억 이하일 때는 좀 괜찮았는데 이제 십이억 돼버리면 좀 단기적으로는 약간 쉬어가지 않을까.
음. 그렇죠.
예.
이 사실은 남천 더샵 정도 되면 우리가 전고점에 거의 육박해 왔기 때문에 같은 급이면 사실 우리가 전고점을 뚫을 거냐 못 뚫을 거냐, 예를 들면 뭐 십이억에서 십삼억으로 십사억으로 갈 거냐 못 갈 거냐는 제가 볼 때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
갑니다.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언제 가느냐가 중요한 거지.
예.
뭐 흔히 말하는 광안쌍용도 뭐 대교 잘 보였던 거 있잖아요.
음.
십육억까지 갔잖아요.
네.
근데 그 이하는 대부분 십이, 삼억, 뭐 십사억 여기서 놀았단 말이에요.
예. 음.
하지만, 어, 흔히 아까 제가 최초에 얘기했듯이 선점해 가는 과정에서 그런 특별한 세대, 조망이 보이는 그런 특별한 세대가 아니고서는 어느 한계 시점은 있다.
음. 음. 음.
음. 오르긴 오를 건데 그러면 뭐 기간이 길다든지 한계가 어느 정도 좀 소폭 오른다 하면 투자 수익률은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죠.
음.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실거주나 혹은 이런 남천 더샵 같은 컨디션의 아파트를 어, 다른 거 보니까 없던데요.
음.
음, 없으면 이걸 선점해놔야죠.
그렇죠.
그런 개념으로 보셔야지 이걸 더샵으로 해가지고 얼마 넣고 얼마 올라가지고 얼마 수익률로 하는 그 정도의 아파트는 아닙니다.
음.
그 이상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내가 남천 더샵 하나 갖고 있고 소유하고 있고 어떤 뭐 유동성 폭발 상승장이 오면 이런 아파트가 수혜받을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의 아파트를 내가 하나 선점해 놓는다. 뭐 이런 거지. 그건 흔히 말하면 루비통 하나 사놓는다.
음.
이런 개념으로 가야 됩니다.
네. 자, 남천 서밋 청약해야 할까요?
음.
문제는 입주 시점에 조정지역 걸리면 대출에 차질이 생길까 싶어서 두렵네요.
투자는 항상 두렵습니다.
음.
항상 뭔가에 백 퍼센트 리스크를 좀 없다 뭐 이런 건 없어요.
음.
네, 그럴 수도 있죠.
음.
하지만 그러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음.
굳이 뭐 우리가 이게 된다면 이십구 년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네.
삼 년 뭐 사 년 뒤에 얘기를 굳이 고민할 필요가 없고 또 그렇게 과정에서 그렇게 된다 한들 또 방법을 찾아 나가면 됩니다.
음. 음. 네. 구해줘 아파트라고 해서 이제 저랑 용소장님 해가지고 구해줘 아파트 진행을 하거든요. 일 차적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단지픽, 그 다음에 현장 답사, 그 다음 부동산 계약 때 대출 및 법무사까지도 다 소개 및 이제 다 알아봐 드립니다. 그래서 거의 올인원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지금 이제 할인해서 오십오만 원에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필요하시는 분들은 구해줘 아파트 요거 한번 참여해 보십시오.